자, 저번 이벤트 때 산 준정펜을 아예 받은 거죠, 정확히는. 준정펜 하나 받아주고, 그리고 드랍템 한번 다 껴봅시다. 지금 얼마 나오는지. 자, 아이템 다 끼면은 메획이 좀 빠지네? 헐, 메획 어디 갔어 이거? 아, 여기 있다. 여기 하나 끼면은 메획이 이십 퍼센트. 풀토 접는다고 했을 때 템 다 판 게 공용 메획까지 다 팔아버렸나봐. 여기 없어. 분명히 여기 없어 지금. 아, 저렴하네 그래도. 아, 오케이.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왜냐면 내가 팔 때는 칠십억인가 팔십억인가 했었어. 이게 두 개가 지금 딱 맞거든. 그죠? 이 세트 쓰면 되는데, 아, 그냥 이거 사자. 설마 뭐 도원경 사냥 안 되고 그러겠어? 자, 사냥하기 전에 일단 벌써 백십억이 나갔습니다. 제 계획은 이게 아니었는데 돈 쓰고 시작하네 오늘은. 자, 아무튼 일단 반지도 구매를 해왔고요. 어차피 계속 베라 서버에 있기도 하니까 저는 나쁘지 않은 소비라고 생각을 합니다. 코디 좀 바꾸자. 이제 보기 싫다 이제 저거. <laughs> 어, 뭐야 머리 이거. 아니 <laughs> 아니 토벤인 줄 알았는데 뭐야. 지금 도원경 사냥터 통틀어가지고 제일 좋은 사냥터가 어디예요 여러분들? 제가 저기 삼 개월을 다른 동네 살다 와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겨울쓰리가 그냥 최고입니까? 무조건 겨울쓰리. 오케이. 아, 겨울 아니면 여름이야? 오, 그러네. 베라 서버인데도 사람이 많네. 아니면 저기 리부트 마냥, 어 리부트 마냥 그냥 스틸 한번 갈까? <laughs> 안돼 안돼. 요즘에는 바로 정지야. 오, 비었어. 아, 여, 옆에 있어. 아, 옆에 계시네. 어? 근데 이거를 죽으라고 하면 안 되잖아. 아니야, 너무 나쁜 생각하면 안 돼. 이건 잡아줘야지. 대신 황금꽃 캐달라고? 아, 아, 캐가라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냐면은 <laughs> 그래, 맞아. 죽을 뻔한 건 막아줬어. 하지만 황금꽃 캐다가 저 사람이 잠수 풀어가지고 님 뭐 하세요 거기서? 이러면은 갑자기 또 내가 나쁜 놈이 될 수 있으니까 그냥 멋있게 가는 게 맞아. 하면은 반대로 니은자 돌고 플레어 깔고 내려가면서 절개 쓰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잠깐 올라가서 fountain 깔고 다시 내려가. 이러면 끝. 음. 아주 깔끔하죠. 근데 여기서 사이에 빠지는 게 좀 중요하네. 이렇게 잘 빠지는 거. 아, 사냥 시원하다. 그죠? 이 정도면 쟤네 가끔씩 몇 마리 놓쳤나 보다. 육 분 기준으로 천팔백삼십 마리. 유부 쓰고 메소는 일이구오니까 시간당 일억 삼천 정도. 유부 없으면 일억 천 나올 것 같아요. 경험치는 못해도 한 삼천억 이상은 나올 것 같고, 일억 삼천이면 이억 육천에다가 gemstone 열 개면은 얼마 합니까? 육천, 시간당 일억 육천. 아, 일억 육천 많은 건데 왜 갑자기 적어 보이냐? <laughs> 아, 기분 이상하네 이거. 어, 분명히 되게 많은 건데. 옆 동네에서 너무 많이 먹다 왔나? 아까 올린 영상 댓글이나 좀 볼까? 리부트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짓. 하나 터졌다고 눈 돌아가서 다른 장비 건드리는 거. <laughs> 어, 그걸 해버렸네 내가. 접고 본섭 가즈아. 형 솔직히 리부트하기 싫었지?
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나는 리부트 재밌긴 하거든. 요즘 또 분위기가 다 본섭이다 보니까 돈 쓰는 게 최고야. 약간 그런 느낌? 시간당 영 점 팔 퍼센트 요러면은 현상금을 근데 못 가는 게 좀 크긴 하네. 근데 이게 아마 이백팔십 지역이 나오면은 마리수가 뭐 같다고 가정했을 때 영 점 팔 퍼센트 먹던 게 한 영 점 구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가까이 먹겠죠? 그래, 여기 구간까지는 할만해. 이백팔십오 구간부터가 문제야. 거기는 영 점 삼 퍼센트 뭐 이렇게 갈 거니까. 오! 도원경 심볼이다! 그렇지! 와, 한 시간 사십 분만 하나 먹었습니다. 심볼 얼만데요 지금? 이천삼백이야? 아 뭐야, 아니 이천삼백이면 내가 사도 되잖아 그냥. 사, 오천 하는 거 아니었어요? 아니 아니야, 긍정 긍정. 그래도 아, 아무튼 좋다. 자, 일단은 일 제획이 끝났는데 일 제획 수입을 말씀드리자면 이억 오천만 메소의 gemstone은 한 이십 개 정도 먹은 것 같고, 도원경 심볼은 하나. 일단은 시간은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하나 더 할게요. 삼십 분. 오늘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하나만 먹겠습니다. 해도요? 아, 그럴까? 해도 없어도 되는데, 아, 여러분들이 좀 너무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밟고 갈게요. 그냥 하남자특 해도 받음. 해도 꺼. 아, 안 꺼지네. 아, 이거 제접할 수도 없고 노블 써가지고. 자, 억지 해도로 갑니다. 도전! Bind 걸어주고 가자! 아, 사백억. 아주 마음에 들구만. 자, 절대 무섭지 않습니다. 이거 쫄면 안 돼요. 오! 자, 절대 쫄지 않습니다. 자, 이럴 때 이제 리프 어택 살짝. 오! 깍! 해도 아웃! 오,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. 아, 데스볼트 이거 왜 이렇게 해? 아, 데스볼트 되게 안 좋네, 스킬. 아, 아, 뭐야, 데스볼트. 아, 버그 걸렸어. 자, 진일라부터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라. 와, 미치겠다. 이거 왜 이래, 왜 나, 야, 이거 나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, 이거는. 재단 열어놓고 순간이동 안 하면은 일 대 레, 아이고. 어! 안 돼. 아! 아, 진짜 왜 이래, 오늘 진짜. 아, 나 미치겠네. 아. 아니, 노블 십오 분밖에 안 남았어. 아, 딴 거부터 갈게, 딴 거. 이거 왜 그러냐? 이번에 만약에 클리어 또 실패하면은 오늘 못해. <laughs> 해도 나갔다. 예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
아, 이거 그 제가 솔플을 못해서 먹자가 아니고 시청자분 코인이 좀 필요해가지고 같이 가는 겁니다. 아, 그런 건 아니에요. 코인 먹자인데 이제 직업이 비숍일 뿐이지. 이번에도 클리어 못하면은 템을 사오든가 할게 내가. 그러면 되지. 원래 템이 좋으면은 그게 또 컨트롤이에요. 지갑 컨트롤. 결국에 잡기만 하면 됩니다. 육 분 십이 초 컷! 보스 시작한 지 이십 분 만에 클리어 보스가 나왔습니다. 뜨면 그만이야! 이거 왜 빈자리 뭐야 이거? 아! 가자! 아, 잘 들어갔다. 다음 극딜까지는 버텨야 돼요. 이십 퍼센트. 아니 이 분, 이 분. 프레이 안 줘도 돼. 도망가! 왜 죽었어? 아니 어디 갔어? 아, 이런 이런. 빨리 죽였으면, 아, 내 잘못이야 이거? <laughs> 아니 히어로는 지금 겁나 열심히 패고 있는데? 자, 하나 둘 컷! 저 얼마 안 꼈네. 커플링 사십억 떴냐? 오, 상자 떴어. 그렇지. 삼 주 연속 상자. 와, 히어로 근데 진짜 미쳤다. 이게 진준더 슬 라인에서 반갈라이는 삼 주 연속이고 노르테유 한 번도 못 먹었어. 이거 말이 돼? <laughs> 아, 오늘 진짜 미션 성공할 것 같아 오늘은. 왜냐면 저게 유효 반지만 뜨면 되잖아. 반지만. 레벨이 좀 낮아도 결국엔 유효 반지다. 진일라 왜 원투에 못 깨? 뭐 try 파티인가? 자, 하나 둘 컷! 루컨마 떴냐? 와우, 블랙하트. 아, 뭐 이러면은 상자는 기대 안 해도 뭐 미션 성공이네. 그죠? 이것도 칠흑이에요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데도 섀도어 투자하는 사람이 있냐고? 대면 갈게요. 그 돈 먹는 하마 얘기하지 마시고요 지금. 히어로는 상향이 필요하다. 컷! 오, 또 떴어! 아, 미치겠네. 이거 히어로 왜 이렇게 잘 먹어 오늘. 뭐 세 개를 먹으면 어떡해. 계속 먹네 섀도우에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히어로도 좋아. 아니 아니 섀도우도 좋아. 나도 느끼는데 섀도우를 할 때 그 표정과 히어로 할 때 표정이 좀 다른 것 같긴 해. 큰일 났다. 섀도우 할 때 맨날 인상 쓰고 있다고요? 이번에 편집할 때 한번 볼게요. 표정이 어떤지 그냥 같은 화면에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실 수 있으니까.
보상 운은 좋은데 패턴 운은 참 안 맞네. 하나, 둘, 가보자고. 오, 상자 또 떴어. 그렇지. 아, 뭐 아방상 나쁘지 않습니다. 요즘에 방어구 상자 비싸요. 마도서 구십오억? 빡. 뭐야? <laughs> 아니 몇 개 먹은 거야 오늘 상자? 세 개야? <laughs> 물론 여러분들 이게 지금 보상이 뭐가 뜰지 몰라서 어차피 랜덤 박스야 그냥. 그래도 일단 몇 개를 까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아니 지금 스킬을 쓰지도 않았는데 bind 안 나가잖아 이러면은. 아, 아 bind 안 나가. 아, 왜 진일라 해도 아웃. 넌 죽었다 일로와. 소버는 오른쪽에서 놀고 있고 해도는 일 분, <laughs> 일 분도 안 돼서 나갔고. 아, 오늘 너무 안 맞는다 진일라랑. 진일라 캐는 거 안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고, 아, 나 깜짝 놀랐어. 나도 튕겼는데 진일라는 오늘 막 트니까 그래가지고 튕긴 건 확인했는데 일단 잡고 다시 방송 켠 거예요 빠르게. 와, 시꺼맸네. 하나 둘 선물. 그러니까 카인링 떴냐. 히어로는 주간보스 다 돌았습니다. 카인셀까지 다 돌았고요. 방상은 좀 바꿔줄게요. 앱방상. 근데 이번에 환불도 많이 먹었어. 심지어 영환불 세 개, 검환불 두 개, 강환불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반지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. 홍옥의 보스 반지 상자가 조금 덜한 것 같아. 제 목표는 리레, 웨폰, 컨티 이 세 개 아니면은 그거 아니면 안 돼 진짜. 하나, 둘, 셋! 아, 듀라 뭐야. 자, 괜찮습니다. 하나 제물로 바치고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! 웨폰 퍼프 아이링. 그렇지. 자, 웨폰 퍼프 아이링이 웨폰 퍼프 중에서 힘 다음에 두 번째로 비싼 게 아이링이죠. 요거 사 레벨이면 지금 그래도 한 삼십억은 할 거예요. 삼십억. 블랙하트 세 개를 더 먹는 거예요 그러면. 하나, 둘. 와! 웨폰 퍼프 아이링 사 레벨! 그렇지! 와, 미쳤다 미쳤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컨티뉴어스랑 리레는 백억대예요. 백억대. 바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리테 또 나쁘지 않아. 어, 리테도 나쁘지 않아. 리테 사 레벨도 십억 넘어가가지고 요거 사 레벨 무시 못합니다. 하나, 둘. 아, 괜찮아. 아유, 웨폰 퍼프를 먹었는데 무슨 사십억?
삼십팔억. 오늘 방송은 기분 좋게 이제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요. 섀도우로 시작했다가 기분 안 좋았다가 마지막에 또 기분 좋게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본섭 재밌네.